안녕하세요. 홍콩 생활을 위한 필수 중국어. 오늘 이제 광동어 편인데, 자, 여러분들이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식당편, 네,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. 자, 오늘부터 쭉 유용한 홍콩에서 많이 이제 쓰는 그 식당 표현들을 준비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. 자, 그럼 기대해 주시고 구독 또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곽월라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표현, 자리 있어요.
有冇位呀？有冇位呀？
네, 자, 자리는
位，位。
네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자리 있어요.
有冇位呀？
네, 두 번째 표현입니다. 몇 분이세요? 자리 예약하셨어요?
幾多位呀？有冇訂枱呀？幾多位呀？有冇訂枱呀？
네, 자, 자리 예약하다는
訂枱，訂枱。
네, 그리고 또 몇 분, 몇 분은
幾位？幾位？
네, 이 표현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몇 분이세요? 자리 예약하셨어요?
幾多位呀？有冇訂枱呀？
네, 세 번째 표현입니다. 세 명이요. 예약 안 했는데요.
三位，冇訂枱。三位，冇訂枱。
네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세 명이요. 예약 안 했는데요.
三位，冇訂枱。
네, 자, 자리 있어요. 이쪽으로 오세요.
有位，請過嚟呢邊。有位，請過嚟呢邊。
네, 이쪽은
呢邊，呢邊。
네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자, 자리 있습니다. 이쪽으로 오세요.
有位，請過嚟呢邊。
네, 자, 자리 없어요. 먼저 표 받고, 이제 번호표 받고 기다리세요.
冇位，唔該攞飛先，等一陣。冇位，唔該攞飛先，等一陣。
네. 자, 표, 번호표는요?
飛，飛。
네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자리 없어요. 먼저 표 받고 기다리세요.
冇位，唔該攞飛先，等一陣。
네. 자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이번엔 여러분 살짝 눈을 감고 따라해 보세요. 자, 첫 번째 표현이었습니다. 자리 있어요.
有冇位啊？有冇位啊？
네, 그 다음 몇 분이세요? 자리 예약하셨어요?
幾多位啊？有冇訂枱啊？幾多位啊？有冇訂枱啊？
네, 자, 3명이요. 예약 안 했는데요.
三位，冇訂枱。三位，冇訂枱。
네, 자, 자리 있어요. 이쪽으로 오세요.
有位，請過嚟呢邊。有位，請過嚟呢邊。
네, 자리 없어요. 먼저 표 받고 좀 기다리세요.
冇位，唔該攞飛先，等一陣。冇位，唔該攞飛先，等一陣。
자, 이제 그러면 여러분 외워서 해보시겠습니다. 제가 한국어로 하면 여러분들은 광동어로 안 보고 네, 해보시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표현이었습니다. 자리 있어요. 어떻게 했습니까? 네. 자, 두 번째 표현은 몇 분이세요? 자리 예약하셨어요? 네. 그 다음 3명이에요. 예약 안 했는데요. 네. 그 다음 자리 있어요. 이쪽으로 오세요. 네. 마지막 표현 자리 없어요. 먼저 번호표 받고 좀 기다리세요. 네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, 네, 여러분, 오늘 표현 복습해 보시고요. 다음에 또 식당 편, 두 번째 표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오늘 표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.
再見。
안녕히 계십시오.